안녕하세요. 47마이스터의 아우라지입니다. 좋은 날입니다. 오전에 나왔는데 바람도 안 불고 날씨도 이제 덥네요. 현재 시간 9시 반이고 우리 카페 회원님이시자 구독자님이시자 같이 동출 나왔습니다. 천천히 오늘도 무리하지 않고 재밌게 낚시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7피트 bamboo rod로 해볼 거고요. 대상 어종은 산천어입니다. 훅은 조금 사이즈가 있는데 14번 각다귀 패턴으로 시작을 해볼 겁니다. 아유, 축하합니다. 첫수. 사이즈도 아주 준수하네.
우리 여기는 내일이보다 훨씬 찬데요?
찾아. 여기 더 상류로 올라갈수록 더 차지 뭐. 목샷이 났네. 여기도 참 딱 좋네. 고기 나오기. 야, 축하합니다.
<laughs>
실력가야 역시.
네, 아니에요?
어디 가서 몇 개월 했다고 얘기하지 마요. 그 다른 사람들 자괴감 느껴. <laughs>
없다.
히트. 아니, 장갑을 안 꼈네. 알았어, 놔줄게, 놔줄게. 어이구, 이거, 야, 상처 안 나게. 줘봐. 금방 해줄게. 거의 몇 마리 더 들었겠는데?
한 마리씩 될까요?
예?
한 마리씩? <laughs>
몇 마리 더 들었겠는데?
큰데요?
Good size? Nice!
잘 잡는다. 아, 사이즈도 참 좋아졌다 이제 진짜. 에?
잘 먹나 보네.
에이씨. 소렉스돈 한번 태워봐요.
어씨.
어어. 뭐야? 이게 작년 잠자리는 아닌 것 같고. 우와. 야, 벌써 잠자리.
잠자리?
아, 야, 여기 잠자리.
여기 한번 넣어볼까요?
요렇게 한번 슉 흘려보면. 나이스. 아, 사이즈도 다 좋아졌다 진짜. 야, 있을 법한 데는 다 있잖아. 아, 여기서 갈무리. 자, 황금 포인트 가서 잡으십시오.
사장님 먼저 올라가서 잡아보세요.
에이, 안 그래도 된다. 나는 노상호잖아. 오늘 들어가요.
왼쪽 오른쪽으로 크게
근데 거기는 딱 하면 돼. 거기서 한 마리 잡으면 돼. 그 다음에 들어갈게. Good size. 진짜 good size. 만나기 힘든 사이즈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그 PMD 저거예요. 소렉스정.
아유, good size.
1,000원.
25cm.
아, 둘체가 25cm예요?
내경이 25cm로 산천어 대부분 만들 거예요. 햄머 뚫 사장님은 25cm 정도? 한 번씩 확인해야 돼.
이는 제일 싼 릴이 제일 좋아. <laughs>
버튼킬.
사장님도 비슷한 거예요?
버튼킬 원래 가성비로는 최고라는 일 아니?
제일 좋아.
나는 레드 트럭이라고?
어? 레드 트럭? 그 저기 팔던데? 아담스 플라이에?
맞아요.
그 릴이 레드 트럭이에요?
예.
어? 레드 트럭 글라스 로드 팔던데?
예.
그것도 좋대요?
미국 브랜드.
아, 이 릴 레드 트럭 좋은 거예요?
오, 이번 릴로는 괜찮다고 해서. 괜찮은 경계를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왜냐면 우리는 거의 뭐 non-drag이고, 그렇잖아요.
라떼 있고요.
아이고, non-drag이고, 아유, 아무거나 좋습니다.
블랙 있고.
아무거나 좋습니다.
아, 저는 다 먹어요.
아, 저 아무거나 잡은 걸로 먹을게요. 이거 달라고?
아니요, 고르시라고.
아, 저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예, 저는, 예, 예, 블랙을 더 좋아해요.
블랙이 더 많아요? 아우, 뭐 이렇게 많이 들고 댕겨요. 무거웠겠다.
운동하려고.
아,
2+1이라서.
맛있다.
아, 저기랑 저기는 무조건 있겠다.
콘트라베이스.
이렇게 거기.
여기 돌아 내려가는 자리가 조기가 잘 될 것 같은데 의외로 또 잘 안 돼.
네. 그 오래 머물고 막 그런데 강사님은 딱 보니까 조기 다 넣으면 돼요 하고 바람이 부는데도 그거 딱 넣으니까 진짜 종이컵에 <laughs> 넣듯이 딱 넣어가지고 쭉 흐르니까 진짜 바로 오더라고요.
그치? 그렇지. 그게 선수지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포인트에서 우리가 한 30번 휘두를 거를 이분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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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고기 딱 딱 딱 딱 하고 한 네다섯 번 하고 딱 가는 것이.
내가 막 미는 거야, 올라가라고. <laughs> 올라가라고 미는 거야. 에?
Triple emerger로 바꿔봤어요.
나도 이모저로 바꿔봤어.
Emerger예요?
너무 소강인 것 같아서 나는 크리플은 아니고. 죽어, 죽어! 곽사장님 엄청 잘 잡으시네. 좀 배워야지 되겠어요. 아이, 오늘 곽사장님이 하도 잘 잡으니까 내가 석이 죽어갖고 못 잡겠다.
어?
곽사장님이 하도 잘 잡아갖고 내가 석이 죽어서 못 잡겠어. <laughs> 아, 뭐 핑계거리 하나 있어야지.
제가 계속 앞에
에? 나도 뭔가 핑계거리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대출하다.
색을 다 본다고 생각하시는 분이고, 색을 다, 송어가 사람보다 색 개체수를 더 많이 본다고 늘 말씀하셔.
네.
그리고 안 그런 사람들도 많고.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네.
사람, 그것도 하시는 분들마다 약간씩 생각들이 다른 것 같아.
네.
전문점이나 프로분들도
네. 네.
생각이 약간씩 다르신 것 같아, 그게.
저는 색깔을 본다는 거에 좀 신빙성을 느끼는 게, 제가 겨울에 똑같은 훅으로 그 동남천의 그 느티나무 자리 있잖아요.
응, 응, 응.
거기서
예, 예,
낚시를 했는데 조금 노란색에 가까운 갈색 이거에는 반응이 아예 없다가 회색도 아닌 것이 푸른색도 아닌 것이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CDC가 그 색깔인 미치 이머저가 딱 들어가니까 바로 반응 오더라고요.
근데 진짜 명암이냐, 단순 명암이냐,
예.
어떤 거 차이냐. 뭐.
이번 거 말고 이번 거 전에 거는 그래서 오렌지 parachute 딱 넣어가지고 막 난반사 심한 데 있잖아요.
예. 예.
그 바로 옆에다 넣었더니 가능하더라고요. 조금 저렇게 벙벙한 데서는 아무도 반응 없고.
이건 일단은 뭐 라인도 타고 안 타고, 라인도 칼라를 타고 안 타고 그 얘기도 있고, 그것 또한 또 라인을 타는 게 아니라 빛번짐, 라인에 반사되는 빛 반사 때문에 고기가 보는 거다, 도망간다.
예, 예,
뭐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얘기들이 분분하지 뭐. 평균적으로 이렇게 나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등락이 있으면 안 되잖아.
예. 물고기가 등락이 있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등락 있는 게 아니고.
고기를 아예 아니지. 왜냐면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잡으시는데 내가 못 잡고 있잖아.
응? 뛰어오니까 못 잡죠.
아니야. 그거랑 다르다니까 얘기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일단은 내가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앞에 가도 못 잡을 거야. 그게 왜냐면 오늘 이상하게 내가 지금 뭔가가 컨트롤이 안 돼. 라인 컨트롤도 잘 안 되고, 이건 훅 때문도 아니고 감 떨어진 거지.
<laughs> 한 달 쉬셨나요?
<laughs>
그건 한 달 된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4월 달에 했더라고요. 4월 초에.
초에. 예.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고기를 잘 잡는 사람들도 평균적으로 자기 데이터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 똑같은 자리에 가서 똑같이 하면서 계속 오면서 똑같은 자리에 똑같이 하면서 내가 그 훅 테스트라 훅 칼라 테스트 한다면 여러 가지 칼라를 가지고 이 자리에서 계속 해봐야 된다는 얘기지.
예. 그렇죠. 예. 근데 한 마리 잡고 빠지면 의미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데이터가 안 생기잖아. 데이터가 딱 정립이 아직 안 되니까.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수 있는데, 강사님 같은 경우는 뭐 오래 하셨으니까 많이 하고 오래 하신 분들 얘기를 믿을 수밖에 없는 거고, 우리야.
예.
그죠? 뭐
올라가서 한번 포켓 찍고 있을게요.
네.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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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맛있다.
전날 사놓으면 맛없어서 제천역에 김밥집을 하나 뚫었거든요. 제천역으로 들렸다가 30분 전에 전화해놓고 그래가지고
내가 다음에 내가 싸놓을게.
어?
내가 다음에 내가 싸놓을게.
에이, 그래요?
김밥을.
요새 김밥 싸는 집이 잘 없잖아요.
없어.
그러니까 싸면 한 20, 30줄 말아야 되잖아요.
없어요.
재료 한 번 사면 그만큼 사니까.
그렇긴 해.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어지간하면 안 사먹는 사람들인데 김밥은 <laughs> 김밥집에서.
맞아. 재료를 조금 해서 할 수가 없으니까.
예. 그리고 요새 뭐 옛날처럼 식구 막 5명씩 되는 집이 잘 없으니까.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소리가
아, 사이즈도 좋다. 얼마나 먹은 거야? <laughs>
배 터질라 그러네.
영상에 다 찍혔습니다. 터쳤어요?
아니, 놓쳤어.
아,
놓쳤어.
nice. Nice 갈겨니. 엄청 크다, 갈겨니. Good job. 왔다. 왔다. 팍.
없어?
Nice. 몇 마리 더 들었을 거야. 사이즈 좋다. 아, 다 축하합니다. 오늘 곽사장님 특집이야, 오늘. <laughs> 여기가 진짜 기가 막힌 포인트야.
농락이 진짜.
이쪽 저쪽 다 포인트야. 잘 가봐서 해봐요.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한 마리 더 싸고.
나이스! 사이즈는?
20?
아이씨, 아니야, 아쉬워.
힘은 좋네.
에?
힘은 좋아. 오, 크다.
아이고, 사이즈? <laughs> 축하. 엄청 잡어. 아, 곽사님한테 하루는 곽사님은 저 낚시하지 말고 나 가르쳐주는 걸로만 해.
여러 마리 어디 있을까?
던져봐요.
어?
응? 던져봐요.
던지세요.
던져봐요. 나 위로 올라갈게. 던져갖고 잡고 와요. 그럼 던져요. 난 또 올라갈게, 얌전히.